며칠 전에 표명일 코치의 부고가 전해졌는데요.
표명일 양준 코치의 아쉬움, 그리고 허망한 또 애도하는 시간을 잠시 가져볼까 합니다.
정말 열정적인 선수였고 열정적인 지도자였던 표명일 코치가 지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예.
주승균 위원은 또 KCC에서 함께 우승을 하셨던 인연이죠.
같이 뛰었죠. 예, 맞습니다.
네.
그때는 이제 식스맨으로 활약을 했는데 이제 DB로 옮기면서 베스트로 이제 올라섰던 선수죠.
네.
상당히 열심히 했고
당시 KCC의 우승을 합작하면서 기량발전상 식스맨상도 수상을 했었고 DB와 KT를 거쳐서 은퇴 후에도 원주 DB의 코치를 맡았었고요.
자, 너무나도 아쉬웠던 부분이었습니다.
최근까지 또 양정고등학교를 지도했던 표명일 코치.
여러분, 다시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시어 우리 농구를 너무나 사랑했던, 그리고 농구에 열정적이었던, 그리고 농구에 진심이었던 고 표명일 전
네, 많은 팬들의 기억 속에 남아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코치의 고인의 명복을 빌며 잠시 묵념의 시간을
하늘나라 가서도 좀 편하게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농구를 너무나 사랑했던 고인의 마음을 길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다시 한번 우리 표명일 명복을 빕니다. 자, 이제 경기에 들어.